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섯 시간 만에 천만 원 잃게 됐던 썰과 그렇게 되었던 이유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절대 저처럼 바보 같은 짓 해서 잃지 마세요. 세상에는 이렇게 하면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꼬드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테마주 주식이나 알트코인, 선물거래, 또 에프엑스 마진 이런 것들 돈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르는 곳에 투자하지 말아야 되고 투자에 있어서는 겸손해야 되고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뭐 이런 투자 진리 누가 모르나요? 그런데 그걸 알면서도 왜 잃는 사람이 더 많냐는 거죠. 신기하잖아요. 예전에 이비에스에서 인간의 두 얼굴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어떤 실험을 했냐면요. 출제자가 일곱 명에게 간단한 문제를 내고 정답을 말하게 하는 실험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의자에 앉은 한 명을 제외하고 일곱 명 중 앞에 이제 여섯 명은 모두 실험을 위해 동원된 연기자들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도 여섯 명이 모두 틀린 답을 말합니다. 연기자들이죠. 진짜 피실험자인 마지막 사람은 처음엔 소신있게 정답을 말해요. 그런데 두 번째 문제부터는 갑자기 똑같이 앞에 여섯 명과 똑같이 오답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또 있어요. 네 명이서 어떤 방에서 문제를 풀게 해요. 역시 네 명 중에 이제 세 명은 연기자였고요. 문제를 풀던 중에 갑자기 방에 매캐한 연기가 들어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바로 문제 풀다 말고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야 되지 않겠어요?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연기자 세 명이 가만히 앉아서 문제를 푸니까 이 피실험자도 그대로 문제를 풀고 있던 거예요. 진짜 실험이었습니다. 위급 상황일 수도 있었지만 이 피실험자는 정확한 판단을 하지 못했던 거죠. 이런 현상을 동조현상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모르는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관련 정보를 얻기 위해서 집단 구성원의 행동을 모방하는 현상이죠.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고요? 제가 돈 잃고 나서 우연히 어떤 책에서 이 내용을 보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 심리 현상이 바로 제가 여섯 시간 만에 돈을 잃게 되었던 그 정확한 이유였거든요. 저 솔직히 투자 공부 진짜 많이 했습니다. 특히 이 투자 마인드 관련 책을 제가 많이 읽었고요. 그래도 여섯 시간 만에 천만 원을 제가 진짜 날렸어요. 이 동조 현상이라는 게 그래서 무섭습니다. 내가 아는 정보도 무력화시켜버리거든요. 저는 사실 선물 투자라고는 아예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코인 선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요. 제가 투자나 사업, 부업 이런 데 관심이 많다 보니까 관련 강의를 많이 찾아 듣곤 했었어요. 그 중에 부업과 관련된 강의를 찾아 듣던 때였는데 강의 수강자들이 단톡방에 모여 있었거든요. 어떤 특정 단톡방에요. 그 사람들 중 한 명이 본인이 돈 벌었던 노하우를 공유한다면서 단톡방에 뭘 올리더라고요. 이 처음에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다 읽어보니까 이게 코인 중에 이더리움으로 선물 거래를 하는 거더라고요. 당연히 처음에는 저는 그렇게 사기 같았어요. 그 생각을 제가 당연히 했죠. 그런데 저한테 투자할 필요 없고 그냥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거기 들어와서 공부만 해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처음에는 그냥 한번 뭐 보기나 하지 뭐 진짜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는 생각에 들어가게 됐죠. 이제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바이낸스에 가입을 하고요. 어, 삼백만 원을 일단 충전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 방에 초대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이제 들어가니까 리더가 한 명이 있었어요. 근데 그 리더가 어떤 신호를 딱 주면 뭐라 그럴까요? 이 느낌표, 느낌표 막 이런 어떤 신호를 줘요. 그러면 그 방이 갑자기 싹 조용해집니다. 아무도 말을 안 해요. 그리고 뭐 롱, 숏 몇 프로, 뭐 얼마에 매수, 뭐 매도, 뭐 이런 신호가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몇 번 더 비슷한 메시지가 계속 나와요. 그 다음에 어느 순간에 매도 뭐 이렇게 신호가 딱 오면은 그제서야 그 방의 사람들이 와, 방금 저 삼백만 원 땄습니다, 오백만 원 땄습니다, 이런 글이 계속 올라오고요. 그 리더를 엄청나게 찬양을 합니다. 예, 뭐 역시 대단하다, 뭐 무슨 신 모시듯이 막 그러더라고요. 진짜 종교 집단 같았어요. 지금 말하니까 진짜 웃긴데 그때 그 방에서는 저도 모르게 그 리더가 신처럼 보여요. 와, 진짜 이런 사람이 티비에서 보던 그런 선물 거래로 부자 됐다고 하는 사람이구나. 이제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돈 벌었던 그 방법이 이거일 수 있겠구나. 그렇게 처음에는 삼백만 원을 충전을 저도 했었으니까요. 근데 이제 돈 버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고 몇 시간을 제가 계속 지켜보는데도 아, 진짜 돈을 계속 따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점점 그 리더를 믿게 되더라고요. 삼백으로 일, 이십만 원 따는 게 오히려 손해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통 크게 이제 칠백만 원을 제가, 어, 실제로 거기 있었던 사람들은 거의 뭐 천만 원 이상을 넣고 돌리고 있었거든요, 이미. 예, 탐욕에 눈이 멀었던 거죠. 제가 통 크게 칠백만 원을 더 넣고 천만 원 시드로 선물 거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게 처음에는 돈이 벌리니까 진짜 신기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들 돈 따고 나면 감사 표시를 하는데요, 메시지로요. 저도 뭔가 이 리더한테 감사 표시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약간 그러면 버릇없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돼요. 아, 정말 그런 분위기가 됩니다. 신기하게요. 근데 결론은 뭐 아시죠? 예, 천만 원이 처음에는 천칠백만 원까지 제가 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침 출근 시간부터 시작했던 선물 투자는 점심 먹고 들어와서 보니 다 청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천만 원을 날린 거죠. 선물 거래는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어떻게 선물 거래를 시작하게 됐고, 십만 원 넘어가는 신발도 비싸서 못 사던 제가 천만 원이나 충전을 넣어가지고 이 투자를 하기까지 이해가 안 가시죠? 절대 안 겪을 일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일은 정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걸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정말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바로 이 동조현상이라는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이며 발동되는 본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본능이나 심리를 이겨낼 수 있다면요, 주식에서 개미 털기 할 때 안 털리고 버텼겠죠. 그리고 돈 벌었겠죠. 주식으로 돈 못 버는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이런 동조현상에 동화되어 겪을 수 있는 일인 겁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저 정말 평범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충분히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의심을 해야 한다는 것만으로는 이런 저랑 비슷한 특정 상황이 딱 되면은 인간의 이제 기본적인 사회적인 어떤 본능이기 때문에 이겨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뼈를 때려 맞고 알게 된 교훈, 그리고 저의 모토가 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이 동조 현상을 이겨낼 수 있는 기본적인 해결 방안은요, 자유로운 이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공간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특정 권위자에 의해서 수직적으로만 운영되는 방식은 동조 현상을 더 가속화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내가 들어온 집단, 저의 경우는 텔레그램이었죠. 그곳이 서로 자유롭게 의견을 수평적으로 공유하는 공간인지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동조 현상을 인지하기 좋은 도구가 될 거예요. 자, 근데 이것보다 사실 더 알아야 하는 더 큰 진리가 있죠. 모르면 안 하는 게 정답이다. 그겁니다. 저의 경우에도 선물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탐욕에 의해서 일단 접근을 하게 되었잖아요. 탐욕에 의한 거였죠. 모르는데도 돈을 벌겠다는 그 탐욕. 근데 이거 다 알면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어떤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잠깐이라도 결정을 미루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제가 당시에 선물 거래에 손을 대기 전에 한 시간이라도 제가 공부를 해서 선물 거래의 위험성, 또 권위자에 의해 돌아가는 수많은 방해 피해 사례를 알았다면 당연히 하지 않았겠죠. 저도 겁이 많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 상황에서는 강력한 동조 현상, 그것으로 인해서 검색이나 뭐 찾아볼 생각도 하기 전에 강한 신뢰를 먼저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현상을 알고 있었다면 당하지 않았을 텐데 몰랐기 때문에 당한 거죠. 내가 이런 현상을 알고 의도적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모르면 안 하는 게 맞죠. 일확천금을 노렸던 저의 탐욕과 사회적 본능에 의한 동조 현상으로 제가 이성적이지 못한 판단을 하게 되었던 그 과정을 제가 한번 털어놔봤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동조 현상이라는 것이 이 사회적 본능으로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는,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걸 인지하고 있다면 주식 투자에서도 남들과 다르게 나만의 판단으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이 말이 그냥 단순히 남들과 다르게 가라 이런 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동조 현상에 대해서 내가 인지를 하고 그냥 남들이 한다고 대다수를 따라하는 것이 그게 맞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는 것 자체가 큰 어떤 투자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만의 판단 기준, 투자 판단 기준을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고의 투자는 잃지 않는 투자라고 하잖아요. 저는 사실 제가 성공했었던 인수창업이라는 방법으로 이제 매장을 오토로 운영하는 그런 부업 했던 것도 이겨놓고 하는 잃지 않는 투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인수창업을 시작했던 거였거든요. 예, 투자든 사업이든 한 번에 큰 돈을 벌고 high risk high return을 지는 것보다 저의 성향 자체는 잃지 않고 지지 않는 투자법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방법이 좋은 투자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저의 이런 생각들을 많이 공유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직장인이 회사에서 구애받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정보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봬요.